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의 암말 경주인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외곽에서 십이 번 원더풀 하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팔 번 질주의 꿈과 구 번 파워타워, 안쪽에 칠 번 윈블레이드, 사 번 천은장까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. 선행은 십이 번 원더풀 하트입니다. 가장 외곽에서 선행에 성공했고 이 위는 팔 번 질주의 꿈과 구 번 파워타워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 일 번 안목항이 사 위, 사 번 천은장이 오 위, 바깥쪽 칠 번 윈블레이드가 육 위 달리면서 삼 코너 빠져나가 이제 사 코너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십이 번 원더풀 하트와 바깥쪽 구 번 파워타워 격차는 사분의 삼 마시차까지 좁혀졌습니다. 바로 뒤 안쪽에는 팔 번 질주의 꿈이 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이 마신 뒤에서 일 번 안목항과 칠 번 윈블레이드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사, 오 위권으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이 번 원더풀 하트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구 번 파워타워입니다. 구 번, 십이 번 순 가장 외곽에서 다시 채찍을 뽑아든 팔 번 질주의 꿈입니다. 구 번, 십이 번, 팔 번 세 마리의 삼 파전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사 위권 격차가 사 마시차 벌어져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안쪽에 십이 번 원더풀 하트, 한가운데 구 번 파워타워, 바깥쪽 팔 번 질주의 꿈, 이 세 마리 싸움에서 이제 머리차 앞서 있는 팔 번 질주의 꿈입니다. 팔 번 질주의 꿈이 바깥쪽에서 승자로 나서 있고 안쪽 구 번 파워타워, 팔 번, 구 번, 십이 번. 팔 번 질주의 꿈, 이번 경주 문세영 기수와의 첫 호흡에서 팔 번 질주의 꿈이 바깥쪽에서 근소하게 앞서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구 번 파워타워, 십이 번 원더풀 하트 세 마리가 선, 뺏고 뺏는 선두 싸움 끝에 결국 근소한 착차로 팔 번, 구 번.